혹시 이런 상세페이지 원하시지 않으신가요? 어, 나도 이런 상세페이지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들어 놔야 주문도 많을 텐데 디자인은 하나도 할 줄 모르고 아는 건 없으니 이걸 언제 배우나 싶죠? 상세 페이지 만드는데 오래 걸리시죠? 시간도 다 버리시고요. 그런데 제가 다섯 배 아니 열 배 이상 상세 페이지 만드는 시간 단축시켜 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에이아이로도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 심지어 고퀄리티로 아주 잘 만들어줍니다. 혹시 아직도 하나하나 만들고 계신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시간 단축하세요. 사실 쇼핑몰을 하면서 상품만 등록해두면 나머지는 판매인데 저는 로켓그로스로 주로 판매를 하다 보니 판매 내역을 매일매일 확인하진 않습니다. 포장도 어차피 쿠팡이, 배송도 쿠팡이 하니까 누가 주문했는지 몇 개 샀는지 이런 거는 모르고 판매 수량만 그리고 매출만 보고 알 수 있습니다. 그렇듯 부업의 시간을 최소화하여 효율을 올리는 게 가장 큰 목표이기 때문에 시간 단축을 늘 고민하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리는 작업이라고 하면 단연 상세 페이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저는 이미지를 캡처해서 이렇게 캡처해서 파워포인트에 등록을 해두고 이 상태로 중국어로 번역해서 한국어를 작성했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고 작업을 다 했다고 해도 디자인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내가 디자인을 아는 것도 아니고 남들이 이렇게 잘하는데 왜 나는 안 되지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박한 방법을 생각해 봤습니다. 어, 이렇게 일육팔팔에서 중국어가 되어 있는 제품을 테무에서 찾아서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겁니다. 테무는 전 세계로 배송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중국어가 대체적으로 많이 적습니다. 그래서 소싱은 일육팔팔에서 하고 상세 페이지는 테무로 만들었습니다. 이건 알리익스프레스도 동일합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한번 찾아보세요. 그런데 테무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없는 제품, 중복되지 않은 것도 있을 것이고 중국어가 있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찾는 시간보다 더 빠르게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알고 계셨나요? 아예 생초보는 저처럼 파워포인트로 해본 사람도 있겠지만 보통 유튜브로 검색해보거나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많이 들어보셨을 사이트는 이 망고보드, 피그마, 미리캔버스입니다. 대표적으로 미리캔버스가 있는데 미리캔버스는 상세 페이지를 누르시고 이쪽에서 템플릿을 선택을 하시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템플릿이 나옵니다.
이 템플릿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쪽에다가 바꿔서 적어도 되고요. 이미지도 제 이미지에 맞게 변경해도 됩니다. 이 프로그램들은 매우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 있게 폼을 여러 개 있어서 다루기가 편합니다. 그런데 이 미리캔버스, 망고보드, 피그마보다 열 배 빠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제디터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에이아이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지금 현재는 회원가입을 해서 무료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몇 회 정도 무료로 체험권을 줍니다. 간단하게 제디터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로그인 해주시고 무료 신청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무료 신청하기를 누른 상태의 화면은 로그아웃 옆에 내 요금제 그리고 에디터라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 에디터를 눌러주십니다. 그러면은 상세 페이지를 만드세요 라고 나오고 지금 이 화면이 나옵니다. 처음에 이런 상세 페이지를 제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미리 캔버스와 흡사한 이미지고 이걸 이미지를 바꿔서 쓰고 이 글도 제가 원하는 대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사용하고 싶은 건 ai 상세 페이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상품 상세 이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까 가지고 있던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키워드를 원래 최대한 많이 뽑아주는 게 좋은데 지금 우선 키워드를 간단하게 제가 적겠습니다. 이삿짐 카트, 어, 손수레? 어, 요 정도만 키워드를 옮겨주고 제품 이미지를 저희가 세 장 정도 캡처해서 넣으면 됩니다. 예, 세 장 정도 했다고 하면 사진 추가를 넣어서 이미지를 넣어주세요. 무료 일 회 사용권을 누르고 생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확인! 제디터가 에이아이를 생성 중입니다 라고 나오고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상세 페이지를 자동으로 만들어 주습니다. 한 이, 삼 분 정도 소요가 되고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제품 후기 그리고 제품 디자인부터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됩니다.
네, 이거를 사진 세 개와 어, 키워드 몇 개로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서 제가 사용하지 않은 것들은 이렇게 없앨 수 있습니다. 저희 쇼핑몰은 현재 무료 배송을 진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 쇼핑몰은 현재 무료 배송을 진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문구는 필요가 없어서 삭제해 주겠습니다. 네, 이걸 삭제해 주시고 리뷰 선착순 아메리카노 증정, 이것도 저희가 나중에 리뷰 이벤트 할 때 좋겠죠. 그리고 베스트 후기 좋긴 한데 쿠팡은 제품이 항상 맨 위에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맨 위로 올려주시고 아메리카노 증정, 그리고 베스트 리뷰, 그리고 이런 거는 지금 조금 오타가 있을 수 있으니 내 마음대로 수정 해주시면 변경이 됩니다. 네, 이것도 물론 가능하고 이미지 같은 경우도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거는 뭐 실제로 인증을 받지 않았는데 인증을 받았다고 하면 안 되니까 이런 거 없애고 싶으면 이렇게 없앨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저장을 누르시면 이 상세 페이지가 저장됩니다. 현재 오 회까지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고, 어, 시간은 이미지와 키워드만 추출한 상태에서 여기다 넣기만 하면 되니까 오 분 십 분 내로도 이렇게 고퀄리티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